비트코인 이 자리 못 넘기면은 다시 한번 대폭락이 나와줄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아래로 개미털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청산 heatmap 보시면은 어제 하락 청산을 부수면서 반등한 듯 싶었던 가격 다시 한번 하단의 청산 heatmap 부수고 지금 현재 상승해주면서 상단의 숏 포지션까지 청산시킨 다음에 눌려있는 상태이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 하단 롱 포지션 청산시키면서 RSI 상승 divergence가 동반되었기 때문에 지금 막혀있는 이 매물대 넘어서 준다면은 어느 정도의 상승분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현재 위아래로 계속해서 청산시키며 흔들고 있는 공포의 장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어떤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지 어떤 가격대를 주의 깊게 봐야 되는지 조금 더 면밀히 분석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정석만 말씀해드리는 차트 전문가 정석입니다. 지금 현재 12월 2일 화요일 오후 12시 16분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하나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거든요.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취소하셔도 좋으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미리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제가 어제 이 구름대 하단 돌파하게 된다면은 이 구름대 상단이 다시 한번 저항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고 뚫어내기 위한 숙제가 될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상승했던 가격 두 번의 돌파 시도 이후에 상단의 청산 매물대만 부수면서 다시 한번 눌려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지금 현재 청산 매물대 중요하다고 말씀해 드렸었죠. 이 코인글래스에서 청산 heatmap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는 지표인데 이게 어떤 거냐, 간단하게 말해서 이 선물거래 레버리지 매매하는 사람들이 이 가격대로 오면은 청산당하는 자리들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당연히 가격의 하단에 있으면 롱 포지션 청산 자리, 가격 상단에 있으면 숏 포지션 청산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자, 원래 같으면은 이러한 청산 자리들 도달하게 되면은 청산이 일어나기 때문에 강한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하게 되지만 지금 현재 이 청산 자리들만 골라서 부수고 이동하고 있는 장이다. 어제 영상 촬영 이후에 한 번 더 하락이 나와 주었었죠. 하단에 있는 청산맵 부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 오늘 새벽 12시 50분경 이 하단 청산맵 부수고 올라가는 자리 84.5K 부근에서 현재 시장가 진입하셔라 말씀해드렸고요. 목표가로는 이전에 고점이 있었던 86.6K 부근 잡아드렸었는데 자, 지금 현재 아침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목표가 찍고 49% 흐름에서 1차 익절 이후에 지금 현재 45% 수익권에서 홀딩하고 있는 상태이다. 자, 지금 이 자리는 확실하게 한 번 더 눌리는 시그널이 나와주거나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와줄 때까지 계속해서 포지션 지켜볼 예정인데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자리가 왜 중요한 자리인지, 자, 상단에는 어떠한 뚫어내야 될 숙제들이 남아있으며 하단에는 어떠한 지지라인들이 남아있는지 오늘의 차트 분석 시즌 채널과 일목구름대, 청산 heatmap 이 세 가지만 딱 짚어서 말씀해드리고 오늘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타점까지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구름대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일목구름대 무엇이냐? 이 차트 뒤에 깔려있는 두꺼운 구름처럼 보이는 영역인데 차트 검색창에서 일목구름이라고 검색하시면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는 것이냐? 이 구름대가 두꺼운 부분에서는 상단과 하단에서 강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나고 구름대가 상대적으로 얇은 구간에서는 보다 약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난다. 그리고 구름대 볼 때 한 가지 팁이 있는데 구름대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뻗어있는 자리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들에서는 보다 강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름대가 얕아진 부분, 금리 인하 기대치로 인해서 상승했던 가격이 구름대가 얕아진 부분으로 하락 돌파해준 이후에 이 구름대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이 구름대 저항을 뚫지 못해준다면은 이전에 있었던 계단식 하락처럼 이 구름대 맞고 계속해서 반락해주는 자리가 또다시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름대 숙제를 돌파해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한 저항이 되고 있는 이 구름대 상단선 부근 또 어떤 저항이 자리 잡고 있느냐? 이 시즌 채널이 자리 잡고 있는 자리입니다. 자, 이 시즌 채널 제가 저희 스터디에서도 이전 영상에서도 긋는 방법 계속 설명해 드렸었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그어졌는지 따로 설명해 드리지 않을 예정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긋는 방법에 대해서는 생략을 하고 빠르게 안내해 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하락하면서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노란색 채널 다시 한번 하락 돌파를 해주면서 한 번 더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태이다. 그래서 지금 이 상단선 뚫어내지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이 채널 안에서 지루한 횡보를 이어나갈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이전에 저점이 있었던 주황색 채널까지 뚫고 내려가서 이 하단에 있는 노란 채널까지 눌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현재 이 파란색 빗각 보이시죠? 이 빗각 어떻게 그어진 것이냐? 저희 채널 영상 보시면은 제가 자주 긋는 라인인 걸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빗각인 걸 알 수가 있는데, 이전 고점과 상승 전 변곡점이 있었던 자리, 이어서 빗각을 그어보시면은 이전 고점과 상승전 변곡점 수직 반등으로 뚫고 올라간 다음에 다시 한번 되돌림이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하락하던 가격 이 빗각에 아직 도달하지 못하였다. 이런 식으로 그었던 빗각은 어떤 자리로 볼 수가 있느냐? 다시 한번 되돌아온 가격 강하게 반등하는 자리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차트 다른 날짜로 와서 아무 자리에서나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의 고점과 상승전 변곡점이 있는 자리 이렇게 이어서 보시면은 자, 수직 반등으로 올라갔던 가격 이 자리에 도달했을 때 강한 반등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하던 가격 이 자리로 돌아왔을 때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해주는 자리가 되었다. 다른 자리도 한번 찾아볼까요? 그 옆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의 고점과 상승전 변곡점이 있는 자리 보시면은 수직 반등으로 올라갔던 가격 이 자리로 다시 돌아왔을 때 반등해주는 자리가 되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점과 변곡점을 잇는 빗각들 자주 사용하고 있는 편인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자리 상단 청산 틈에 부수고 다시 한번 흘러내릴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 파란색 빗각과 하단 채널이 있는 자리까지 한 번 더 눌러주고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청산 heatmap 자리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상단에 강한 청산 heatmap, 색깔이 노란색으로 진한 부분이 청산 매물이 많이 몰려있는 구간인데 83.4K 부근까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청산 맵을 보시면은 82.3K 부근까지 하단 청산이 잡혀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시즌 채널 노란색과 빗각이 지나는 자리, 가격이 하락해준다면은 이 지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이 자리가 어디냐? 82.3K 부근이다. 자, 따라서 우리들은 상단 청산 heatmap이 담겨있는 이 83K 부근과 82.3K 부근, 그리고 상단 시즌 채널이 있는 84.8K 부근, 하단의 주요 지지라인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서 지지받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단도 봐줘야겠죠? 지금 현재 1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두 번의 저점을 다져주면서 RSI 상승 divergence가 나와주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상승 divergence로 인해서 이만큼의 상승분만 가져갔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자리 돌파해준다면은 추가적인 상승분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면은 우리들은 어디까지 볼 수 있겠느냐? 다시 한번 청산 heatmap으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 88.2K 부분까지 강한 청산 매물이 잡혀있는 상황이다. 근데 제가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죠? 보통 같으면 이러한 자리들 강한 지지와 저항이 되어 주었겠지만 지금 현재는 이런 자리들 깨부수고 추세 변환이 일어나고 있는 장이다. 따라서 이전 고점 돌파해서 상승해 주더라도 이 88.2K 부근, 이 부분에서 저항 만든다면은 빠르게 익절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줘야 되는 자리가 되겠고, 이 부분 돌파해 준다면은 상단에 있는 목표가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물량을 홀딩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빗각과 시즌 채널, 일목구름대와 청산 heatmap 3개만으로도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느 자리까지 볼 수 있는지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모두 다 잡아드렸죠. 자, 지금부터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하락 시나리오 먼저 짚어드린 다음에 상승 시나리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전에 상승하기 전에 눌림목의 자리에서 하단을 지켜주었던 자리, 이 주황색 시즌 채널이 지나는 자리이자 어제 하락할 당시에 지지받았던 자리 84.6K 부근 1차적으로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하실 수가 있겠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단 청산 heatmap을 깨부수는 구간, 이 83.6K 부근, 이 부근에서 2차적으로 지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마저 뚫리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린 반등 빗각이 있는 자리 82.5K 부근, 이 자리 마지막으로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자리들 역추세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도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지가 되는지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역추세로 진입하는 방식을 선호하는데요. 그렇지만 숏포지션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자리들 익절가와 목표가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역추세로 진입하신 다음에 목표가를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차트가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느 부분까지다 지금 영상에서 잡아드리긴 조금 어려울 수가 있고요. 이 하단 진입 이후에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저희 스터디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공간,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저희 정석 채널 스터디방인데요. 여기선 제가 매일같이 그날그날 시장의 이슈와 제가 바라보고 있는 포지션 공유까지 해드리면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 아직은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함께 하실 수 있는 저희 스터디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되게 세팅해 놓았는데요. 문자 메시지로 스터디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참여 링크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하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보여드렸던 시즌 채널이나 FVG 그리고 여러 가지 지표 세팅 같은 것들 나도 똑같이 보면서 참고하고 싶은데 설명드린 대로 그어봐도 똑같이 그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 복사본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한 차트 복사본 필요하신 분들 영상에 나온 차트 지지저항선 복분 링크 체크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너무 어렵다, 너무 복잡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나 남겨놨습니다. 여기에 문자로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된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이 상단 시즌 채널과 4시간봉 일목구름대 하단선이 있는 부근 돌파해주는 자리 87.3K 부근 1차적으로 진입하신 다음에 지금 현재 상단 보시면은 이전에 상승하면서 나와주었던 이 FVG 하단선이 가로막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 하단선에서 저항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87.7K 부근 저항받는다면은 이 자리에서 1차 익절을 진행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상단 청산 heatmap이 자리하고 있는 부분 88.4K 부근에서 2차적으로 물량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88.4K 부근 뚫고 상승해 준다면은 이 4시간 봉구름대 상단에 있는 89K에서 90K까지도 하락분 돌려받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상태이지만, 지금 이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넓게 잡아드리기에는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러한 자리에 도달했을 때 제가 저희 스터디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 차트 분석과 비트코인 시황 그리고 그에 맞는 타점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난 이런 설명이 너무 어려운 것 같다, 조금 더 쉽고 직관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자동으로 매매를 진행해주는 프로그램은 당연히 아니고요. 차트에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은 로켓 모양으로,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은 화살표 모양으로 자동으로 매수와 매도를 표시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각 시간대별로 다른 매수와 매도 시그널을 표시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 수가 있느냐, 내가 진입하려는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왔는가 더블 체크하는 용도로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 그냥 단순하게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사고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 팔고 이러한 방식으로만 진행을 하셔도 꽤 준수한 승률과 수익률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으면서 천천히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셔서 문자창으로 넘어갔을 때 자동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설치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도 기타 탭 체크하시고 자동이라고 입력해 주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게 어렵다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숫자 2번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위아래로 청산매물대 다 부수면서 개미들을 다 죽이고 있는 장입니다. 지금 같은 장에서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들은 중요한 자리가 어디인지, 어느 자리가 추세 변환의 자리인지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이러한 장에서 계속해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 한 번 더 돌려보면서 본인 차트에 이러한 선들 직접 한번 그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터디룸에서 실시간 관점으로 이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리스크 관리 꼭 하시고 반드시 살아남아서 다음 상승장에서 같이 웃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전문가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